놀러 코스트 아니야? 놀러 스케이트가 아니야? <laughs> 정신이 없네, 정신이 없어. 힘든 하루였어요. 아, 정리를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일단 밥을 좀 먹고요. 정리를 합시다. 우리가 네 여보 오늘 고생하셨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아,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오늘 밥은 돼지감자볶음, 돼지고기 감자볶음 해서 맛있게 먹을 겁니다. 아하 출발했습니다. To which road I would go down, thought I could do it. Oh. 운전 몇개안니까힘들겠데 <laughs> 뭐, 오면서 놀고 그래야 되는데. 이거 <laughs> 오늘 많이 왔어요. 500km 정도 왔죠? 오늘 500km 넘게 왔어. 요 <laughs> 어제, 오늘 거의 1000km 가까이 뛰었어요. 여기 트럭 카페에서 하룻밤 자고, 내일 또 출발을 해봐야지. 강주 언니가 이거 해준 거. 언니, 잘 먹을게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가는 길인데 이랬습니다. 이런. 지금 도로가 포장이 안 돼가지고 아이고야 넘어갔다. 맥주 아니야? 맥주 아닌 것 같은데? 그럼 먹을 거 같아? 무슨 맛이야? 응? 이니엄아무거아데다가 피스가 요만한 피스가 지금 세개 박았는데 그것도 두 개밖에 안 박아 놓으니까 하나는 뿌리 속에서 부러지고 세 개라도 박았으면 되지 두 개만 박아놓고 흡혈귀다 흡혈비 핏바람 흡협. 오는 개이야 근데 팔인지 벌인지 엄청나게. 아이고 들어왔다. 세차니까 마음 놓고 왔더니. 등인가? <laughs> 됐어요? 거의 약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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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. 이 정도면 훌륭해. 아, 엄청나 해, 뜨겁네 햇빛이. An 이 피보라 먹어. 우와. 그 뭐야? 피 엄청 많아 먹어. 김바지 뭐야 이런가봐. 오늘 며칠 며월 20일 금요일. 금요일 저녁밥입니다. 아니라고 응. 고생하셨어요. 당신도 고생했어. 당신도 운전 많이 했죠. 오늘, 오늘 700km 넘게 뛰었는데. 700km. <laughs> <laughs> 우리가 미쳤어. 그래, 미쳤네. 할일 없고 운전만 운전 밖에 할 일이 없는 것 같아. 하루 종일. 그래. 어. 날씨가 더우니까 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. 예. 응. Morning, slowly waking up with the sweet sound of the birds, reading books and sipping coffee. I forgot how much I love getting lost in words. Well, it took us a while to get here, it took the world. Long. Spend our evenings telling stories and playing games like we were. Cause this love This love